행운아, 행운아, 엄마랑 살까? 행운아, 이루랑 어떻게든 친해져봐. 응? 그래가지고 여기서 같이 살면 좋잖아. 그지? 그렇게 할 거면 먹어. 응? 이로랑 친하게 지낼 거면 먹어. 그거 이로랑 친하게 지낸다는 뜻이지? <laughs> 엄마가 잘라줄까? <laughs> 어떻게? 행운이 왜 약한 척해? 아이고, 배달 들어온 것 같다. 행운아, 엄마 간다잉. 먹고 가잉. 어머, 세상에. 미호를 지켜주고 있었어. <laughs> 웃긴당. 음, 괜찮아. 신경 쓰지 말고 먹어, 미호야. 세상에. 너무 반갑다. 행운아, 그거 이쁜 짓이야? 행운이 맞는데. <laughs> 그지, 그지, 상거지가 돼갖고 왔대, 우리 행운이. 응? 喧嘩したらダメですよ。ダメ。わかった？ 행운이만 오면은 거들라, 거들라. 아니야, 이로 아직 내려오면 안 돼. 여기 행운이 있어. 응, 아직 내려오지 마. 행운이 있어. 행운이 있지? 음, 잘 먹었습니다 하고 가. 알았지? 이제 어여 가. 네가 가야지. 엄마도 일하러 가지. <laughs> 콧방귀는 왜 끼는데? 조심히 가. 쌈박질 하지 말고 조심히 가. 저놈의 새끼 막 또 스프레이 뿌린다. 어이가. 이따 또 와. 천천히 먹어, 이놈아.
어디를 다닌다고 그렇게 비를 쫄딱 맞고 왔을까? 사람 같으면은 뒤에 방 하나 거기 만들어 놨으니까 거기서 자고 가라 이러면 자고 가면 좋을 건데 행운이는 뭐 뒤에다가 집을 하나 큼직한 거 만들어 놨잖아. 그래도 뭐 알아먹을 수가 없지, 그지 행운아. 그렇다고 행운이를 만질 수도 없고 엄마가 훅 들어가고 여기서 자 이리게 하고 싶지만 뭐 그게 맘대로 돼야지. 그지 행운아? 응? 그래 안 그래? 너 쌈박질 하지 말라니까 쌈박질 해갖고 얼굴이 헤엄쳐봐라. 응? 잘생긴 얼굴 그래갖고 이제 그 꼬질꼬질 그 뭐야? 응? 행운이 이쁜 얼굴이 그게 뭐야? 너 뭐 동네 깡패 될래? 응? 행운이가 질로 많이 먹어. 행운이만 오면은 막 거들라 거들라 막. 응? 행운아. 행운아. 행운이가 오늘은 조금 늦게 출근을 하고 엄마 막 바빠야. 늦게 행운이가 이제 빨리빨리 엄마 올 때 딱 맞춰갖고 와 이제. 알았지? 상을 따로 차려야 되잖아. 이제 행운이 졸려 졸려. 행운아, 밥그릇 밀어놓고 거기서 자고 가. 응? 우리 애들 괴롭히지만 말고 자고 가. 존다 존다. 행운이 존다. 안 자는 척 하는 거 봐. 조는 거 봤어 엄마가. 행운이 조는 거 봤어. 밥그릇 밀어놓고 거기서 자고 가. 응? 알지? 행운아, 어디 봐봐. 우리 행운이 얼굴 좀 보세. <laughs> 여기다 또 놔두고 가야지. 행운이가 와서 먹겠지. 이로 먹으라고 둔대. 행운이가 늘 와서 먹어. 그래도 괜찮아. 그러고 있어야 그것이 이쁜 짓이야. 근데 대박이는 좀 괜찮아졌냐? 행운이랑 친해졌냐? 대박아. 그랬어? 친해진 건 아닌가 봐.
행운이가 또 쑥딱 다 먹었냐? 먹으려고 이제 막 왔나 보구나. 조금 먹고 내가 오니까 후다닥 내려와. 행운아, 행운이 끄떡 좀 떼주고 싶다. 행운이 근데 엄마 손 이렇게 하면 훅 긁을 거지? 응? 엄마 손은 맨날 상처투성이야, 볼래? 응. 이건 짱구가 그랬어, 근데. 행운아. 대박아. 이로만 어디로 숨어버렸네. 우리 대박이는 말이 없어. 엄마인데 말이 없고, 우리 이로는 아들인데 뭐라고 공알공알공알 잘하는데 어디로 가고 없고. 엄마는 좀 얘기 좀 잘해, 잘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행운이도 해볼까? 짱구야! 어, 짱구 같다. 어떻게? 또 오돌돌 하려고? 행운아, 괜찮아. 싸우지 마. 응, 짱구야, 괜찮아. 짱구야. 응, 행운이 싸우는 거 아니야. 맘마 먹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행운이 처음으로 목소리 낸다. 행운아, 그러는 거 아니야. 짱구 형아한테 그러면 혼나. 아니야, 짱구는 어르신이야. 혼나. 짱구야. 박자를 잘 못 맞춰버렸네. 어떻게? 응, 행운이가 먹고 가든가 짱구가 이쪽 안쪽에가 있었으면 괜찮은데, 그지? 어쩔까? 행운아, 일로 안으로 들어와 버려, 그럼 행운이가. 응? 그건 먹어야 되겠고, 어쩔까? 짱구야! 짱구야! 응, 짱구 일로 와. 괜찮아.
대박아. 놀래서 맘마 안 먹어본 거야?
짱구야! 어떡하지? 짱구가 가버렸냐? 행운이가 오늘 조금 늦게 와가지고 굴잖아, 행운아. 뭐 하다가 언제 왔어? 이러 물지 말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행운이 이로 왜 물었어? 응?
아픈 자리 아직 낫지도 않았는데 거기 또 물어가지고 이제 어떡할 거야. 행운이 반성하는 거야? 행운이 반성하는 거 맞아? 행운이, 그러면 엄마가 행운이 오지 말라 할 거야. 할 수 없잖아. 행운이 그래 안 그래? 이를 물지 말라고 그렇게 했지. 그럼 저러다가 이제 짱구도 물겠네. 응? 짱구 늙어서 힘이 없잖아. 이빨도 없고. 그럼 엄마 행운이 못 받아줘. 알았어? 행운이! 행운아! <laughs> 저렇게 짠한 척 저렇게 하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도대체. 여기서 살고 싶은가 봐. 그럼 사이좋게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쌈박질을 할 게 아니고, 행운아. 응? 여기서 살고 싶으면은 쌈박질을 하지 말라고. 사이좋게 살으라고, 사이좋게. 응? <laughs> 짱구 어르신. 짱구 어르신 이제 힘이 없으니까 우리 대박이나 어디 보자. 대박이야. 대박이는 그래도 좀 나은 것 같아. 짱구는 자기가 나이가 더 많으니까 그냥 그런 거 하고. 근데 우리 일 호만 그냥 어쩜 좋을까 몰라. 어떻게 행운이 삐졌나봐. 닭가슴살을 안 먹고 갔어. 먹긴 먹었지만은 그래도 하나 더 먹으라고 더 줬는데 <laughs> 혼난 일 알까? 그래도 어떡해. 응? 일 호를 물어가지고 일 호 엉망이 지금까지 일 호 어디 숨어가지고 나오질 않아. 그랬다고 뭐라 혼나는 걸 아는가 봐. 세상에 닭가슴살을 안 먹고 간 행운이를 봤나? 응? 또 마음이 아프고 일 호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고 행운이 생각해도 짠하고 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진짜. 창고는 너무 좁고 이게 창고가 넓어 보인다는데 엄청 좁아요. 우리가 원래는 이거를 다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 애들한테 이렇게 자리를 양보를 하다 보니까 나는 맨날 욕먹어요. 얘들 때문에.
일호가 또 어디로 잽싸게 숨어버렸다. 행운아. 행운이가 일호를 물어가지고 일호가 그냥 음, 짱구야. 짱구도 행운이가 오는 게 싫은가 봐. 짱구가 어덜덜덜덜덜 뭔 소리를 하지. 이제 행운이가 짱구 형아가 뭐라 하면 말을 듣고 피해주고 이랬는데 이제 그러지도 않아. 그래도 짱구야, 행운이도 짠하잖아, 그지? 여기서 뭐라고 뭐라고 막 그래. 가보자. 어머, 차가운 거 저거. 다 물고 갔다. 이로야. 이로는 맨날 저기 위에만 주시해, 그지? 저거 봐. 행운이가 올까봐. 계속 말라버려서 또 뭐 우당탕 소리 난다. 저거, 저거. 행운이 오는 소린가? 창훈이, 어, 거기 밑에서 먹어. 그렇지. 그냥 거기서 먹어. 우리 이런 또 어디로 갔대? 저거. 이러는 삽시간에 또 어디로 숨어버렸지. 행운아, 먹고. 이봐, 이렇게 와서 먹고 있어.
우리가 다른 애들은.
여기. 왜? 다른 애들은 안 와. 행운이만 와. 야. 행운이 맞지? 금방 집에 왔더니 금방 또 여기로 와 있지. 응. 그거 먹어. 싸우지 마라잉. 우리 애들 여기서 다 오들오들 먹을 때가 좋았는데 막 행운이가 등장하고 엉망이 돼버렸다, 그지? 행운이 출근 안 했냐? 그래, 행운이 출근 안 해서 이러가 있는 거야? 응. 이로야. 세상에, 우리 이로 미안해. 여기다 누구 큰엄마가 줬대니? 밥을 뭘 줬대니? 응? 응, 좀만 기다려봐. 엄마 금방 줄게. 그러다가 우리 이로는 또 약을 이로도 그리고 짱구도 그리고 약을 먹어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엄마가 응, 우선 여기다 줄게. 아이고, 아이고. 동네 애들 닭가슴살을 주다 보니까 우리 애들까지 먹게 되네. 그동안에 엄마가 닭가슴살 한 번도 안 사줬는데 동네 애들 밥 준다고 사주다 보니까 아이고 내 새끼들도 못 사줬는데 싶어가지고 우리 애들도 하나씩 주는 거지, 그지? 응. 그래, 미안해. 엄마가 가난해서 그래. 엄마가 빨리 달리려다가 뒤로 넘어져서 코가 깨졌대. 그래서 그래. 또 잘 되겠지. 조금만 기다리. 짱구는 이빨도 없으면서 엄마가 이렇게 뜯어주는 거 먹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승질은 급해가지고. 우리 이로는 계속 하늘 한번 쳐다보고 엄마 한번 쳐다보고 행운이가 올까봐. 아이고 아이고. 행운이가 올까봐, 행운이가 올까봐, 행운이가 올까봐. 응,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로도 일로 와. <laughs> 알았어. 밥그릇 하나. 응, 잠깐만. 응, 잠깐만. 이로는 엄마가 먹여줬더니 자꾸만 어리광을 부리네. 일로, 이로도 일로 와서 먹어. 여기 엄마 줄게. 일로 와. 응, 장군이 일 등. 장군이는 입이 크니까 일 등. 짱구도 <laughs> 이빨도 없어도 너무 잘 먹어, 우리 짱구. 우리 짱구는 주는 대로 다 치는 대로 뭐라도 잘 먹어. 그지? 우리 행운이는 매너가 짱인가 봐. 그래서 여자친구들이 많아. 그지, 행운아? 미호가 먹고 똑순이가 기다려준다. 세상에나.
근데 내가 손을 저기다가 막 이렇게 넣어서 줄 수 있는 그런 게 맘대로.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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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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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면 안 된다. 어, 따라줄게 따라줄게.
아, 행운이가 잘못했대. 용서해달라네. 어머 어머 웃긴다. 어머 어머. 어. 어떡하 미호야 그러지마. 똑순이가 나타나니까 미호가 어, 기분이 나빠버렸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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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운이 봐라 행운이 봐라 잘못했단다. 어메 애교 떠는 거 봐. 미호야 행운이가 잘못했대. 용서해달라네. 어머 어머 웃긴다. 어머 어머. 맛있게 먹어라. 간다잉.
응, 그래도 떡순이가 빨리 자리를 피해준다. 이상하네. 미호가 나타나면은 비켜주네. 사람들이 오늘 많이 지나가. 싸우지 말고. 음. 행운아. 행운이면 이제 일 호를 물어가지고 치은 죄가 있으니까 집에를 안 와, 이놈 새끼. 너 그놈한테 혼나갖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지? 와, 우리 행운이 점점 등치가 막 엄청 커져. 우리 행운이 예쁜지. 아유, 이뻐 죽겠어. 저놈 새끼. 음, 행운이 막 보고 싶어. 막 병나. 행운아, 집에 안 오니까.
아이고 여기 고양이 발자국, 이거 행운이 발자국. <laughs> 사랑스러운 행운이 발자국.